자, 현시각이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아침에 주가는 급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그 급락했던 주가보다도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은 낙폭을 줄이고 있고요. 아, 코스닥 같은 경우는 소폭이지만 오히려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저희가 저희 회원님과 아, 가장 강하게 말씀드렸던 것은 이건 오히려 내려갈 때 매수의 찬스지 매도가 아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 방송은 사실은 저희 회원님용 방송이라고 했죠. 계속해서 연결해서 제가 방송하기 위해서 중간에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렸죠. 특히 여기 오일선 갔다가 아래꼴 달고 있죠. 우리가 이것을 시티존 플레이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물론 약세 현상을 보이는 종목군들은 오늘 약세를 보입니다. 아, 여기 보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빠지고 내려가지만 요 주변적인 종목군을 한번 보시죠. 오늘도 보면은 여기 해성 에어로보틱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하이젠 알엔엠, 또 여기 뭐 삼현, 뭐 로보티즈, 아, 또 로보스타, 그죠? 케이엘알엠 시스템 뭐 이런 것도 와, 초대박입니다. 오호. 그죠? 여러분들 이 로봇주는 더블주가 여기서 나온다 그래갖고 이렇게 계속해서 세팅을 해드렸던 종목군들이 바로 여기 있었죠. 그죠? 어제 보면 클로버 뭐 상한가를 비롯해갖고 로보티즈 같은 것도 이십 퍼센트 이상 주가 올라가고 오늘도 또다시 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로봇주. 근데 여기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런 것도 조정받고 있지만 다른 반도체주들 강합니다. 한반도체 이건 아침에 주가가 약세현상이었을 때 밑에 하단에 놓고 오늘 또 매수를 잡아드렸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아, 이런 것들 베팅 전략. 그래서 이 반도체와 그 다음에 로봇, 로봇과 반도체 이런 종목군들이 쌍두마차로 무게중심에서 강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익 홀딩스. 여러분들 그 로봇 중에서도 원익 홀딩스하고 로보티즈는 저희의 전략적인 종목이었죠. 시그니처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주가가 위로 올라간 그 부분들을 보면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간 종목군들이 바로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로봇성 관련돼 갖고 가장 정밀을 원하는 것이 바로 이쪽이고 부품 중에서 가장 부품 가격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이 종목이었는데 원익홀딩스 어제 상한가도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클로봇 어제 또 상한가 치고 올라갔죠. 오늘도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봇주 진짜 저희가 초지일관 로봇주를 초반서부터 이렇게 밀어붙였던 종목이었죠. 그리고 반도체 종목군단들은 오늘 조정을 받고 있지만 얘들도 조정받을 때가 저점 매수다. 왜냐면 지금 오늘 미국에서 이 반도체 종목군들이 많이 조정받으면서 같이 조정받고 있는데 요 틈새에서 또 모양을 갖추는 종목군들은 굉장히 강하게 튕겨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반도체가 강한데요. 오늘 아침이었을 때 이건 우리가 추천주로 모바일 회원님들 잡아드렸던 종목이었죠. 축하드립니다. 계속 이런 스타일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모아가기 전략을 계속해서 할 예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미국장이 이렇게 조정을 받았는데요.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트럼프가 또 일을 저질렀다 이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사실 트럼프가 괜히 관세 백 퍼센트를 중국에 대해서 더 때린다 한 게 아니었죠. 결국은 아, 우리가 요번에 중국의 어떤, 어, 소위 얘기하는 희토류 금속이라든지 아니면 또 항만 관련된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진주만 습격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주만 습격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국가가 국가 간의 전쟁을 할 때는 반드시 선전포고를 하게끔 되어 있죠. 근데 이번에 중국이 어떠한 사전에 예고 없이 결국은 미국을 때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지난 사월 달에 미국과 중국이 결국은 다시 한번 한판 붙게 된 이후에 오월 달에 제나, 제네바 합의가 있었습니다. 그 제네바 합의에 대해서 중국의 태도는 어땠었죠? 그걸 수용하는 태도였어요. 그런 그 이후에 지금 시월 달, 그러면 오월 달부터 시월 달이면 한 오, 육 개월 정도 지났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어떤 입장, 입장을 변화하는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근데 점점 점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항만 입국할 때도 결국 중국산 배에 대해서 어떤 부과, 요금을 부과하는 내용이라든지 이렇게 시행일이 임박해 오니까 갑작스럽게 중국이 정책을 변환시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중국 내부의 어떤 사정에 어떤 변화가 아니겠느냐 이런 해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이 사월 달에 중국 선박에 대해서 항만 사용료 부과를 이미 예고했었어요. 톤당 오십 달러. 그죠? 아, 시월 십사일부터 코앞이죠. 시월 십사일부터 시행하고 또 중국은 그 시행일에 맞춰서 동일한 보복 조치를 발표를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트럼프가 결국은 세금을 부과한다 그러면서 실제로 미국 시장을 보면 그 시간대부터 주가가 밑으로 빠지게 되겠지만 사실은 중국의 선제 공격이 있었던 것이죠. 바로 수출 통제, 희토류의 그다음에 항만 사용료 이 부분들, 이 부분과 관련돼서 결국은 중국이 공격을 하자 트럼프가 여기 지지 않고 백 퍼센트 관세 발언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이게 순서가 트럼프의 관세 백 퍼센트 추가 발언은 갑자기 느닷없이 있다가 트럼프가 병이 도져서 관세 발언을 한 게 아니라 중국이 먼저 시월 구일 날 중국 상무부가 희토류 수출 통제를 중심으로 해서 선제 공격을 하니까 결국 미국이 여기에 대해서 또다시 칼을 빼어들면서 이런 모습을 줬습니다. 기존의 희토류 일곱 개 품목에 대해서는 이미 사월부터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수출 통제를 시작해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섯 개를 추가로 했어요. 그러니까 열두 개 품목에 대해서 아, 결국은 십이월 일일 날 발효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내려갔습니다. 그럼 자, 오늘 저희는 이렇게 매수입니다. 이렇게 이름에도 불구하고 매수입니다 했던 건 뭐냐면 얘는 지금 낙타의 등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낙타의 등이 나와도 이거는 새끼 낙타의 등이다라고 얘기했고 이게 내려가면 이건 오히려 매수다 라는 말씀 드렸어요. 이십선 아래는 이건 분할 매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다시 전면전을 붙기에는 특히 미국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년에 선거가 있는데 이런 상태 속에서 계속 다시 중국은 전면전을 붙는다? 이거 힘든 얘기고요. 중국도 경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봤을 때는 전면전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뒤로 한 발 빼는 식의 멘트들이 낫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계속해서 어, 중국이 야 이제 다시 공격을 감행한 건가? 라고 했는데 어, 지금 내용들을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아니고 그냥 일상적으로 있는 이런 조치다라는 식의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아, 결국은 중국이 발을 빼는 내용을 발표했고, 또 미국 같은 경우도 아, 비슷한 유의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양국이 서로 정면 대응을 다시 하는 거는 이건 아니다라는 인식이 강한 겁니다. 물론 이건 좀 더 두고 봐야죠. 결국은 다가오는 경주의 오펙 회의가 있을 때까지 에, 과연 에이펙 회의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올 것이냐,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어떻게 또 어, 서로 어, 물고, 물고 뜯는 이런 얘기가 나올 것이냐라는 부분들인데, 어쨌든 미국의 사전 통지 없이 결국은 희토류 금속에 대해서 어, 이런 그 조치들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맞대응을 안 할 수가 없었고, 그 맞대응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중국산 제품을 전면 수입 금지나 마찬가지입니다. 백 퍼센트 그 세금을 매겨버리면 이거 뭐 전면 수입 금지나 마찬가지죠. 이로 인해서 일부에서 뭐라고 하냐면 결국은 진주만 습격이 있었지만 실패로 돌아갔다, 이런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할 거 없이 중국이 또 이런 조치를 한 것도 그 앞에 사실 더 앞으로 가면 트럼프 대통령이 선제 공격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 나오기 때문에 뭐 누가 앞이다 뒤다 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서로 물고 물리는 이런 주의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강고로 가기에는 너무나 힘을 붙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가의 흐름은 오늘 밑으로 갔다가도 저점에서 들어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고요. 아, 여기 지금 보시면 밑에서부터 꽤 많이 올라가려고 그러죠. 아, 다만 얘가 미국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장대 음봉을 때린 다음에 위로 올라갈 때는 저 직전 고점대가 단기적으로 고점이 되면서 약간 위아래로 흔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대 이원화 전략, 약간 올라갈 때는 내가 주식 비중이 많으신 분들 이익이 많이 난 건 올라갈 때는 좀 주의시고요. 대신 약간 트레이딩이죠. 다시 내려갈 때는 유리한 가격에서 다시 사시든지, 아니면 아예 주식의 비중이 없다, 미국도 아예 없다 그러면 이렇게 이십 선 아래 내려갈 때마다 절의 찬스다라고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장은 아, 결국 이렇게 끝날 장이 아닙니다. 결국 이건 버블이 터져 끝나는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아주 로봇주들이 심차게 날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 반도체 종목들도 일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러한 조정은 매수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쌍두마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아, 반도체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로보티즈, 뭐 이건 뭐 제가 진짜 빅히트죠. 아, 로보티즈가 아주 어, 순간 아주 급등을 주면서 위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뭐 로보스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원익홀딩스, 아, 진짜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클로봇 어제 상한가, 오늘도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로봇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군이었죠. 이들 두 쌍두마차에 대해서는 계속 배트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지금은 도망갈 때가 아니라 아, 지금 잘못하면 개미털기에 당할 수가 있습니다. 개미털기 당하지 마시고요. 하단에서 역시 꾸준하게 분할 매수 쪽으로 아, 내가 사고 싶었던 종목군들을 매수할 잘 쓰고 구주 중심의 로봇주와 반도체, 반도체 로봇주 여기가 중심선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고 번 돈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투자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계속 매매 긍정적으로 이어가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내가 그런 것들을 흔들지 않고 매매하고 싶다 그러면 국내장을 일육팔 사칠이일 이걸로 정결제하시면 되겠고요. 가격 할인 혜택 있죠? 국내장 사칠이일, 그 다음 미국은 사칠이칠 이걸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물러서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